아는가. 닭송주의가 헤어 자는 듯이도.
SBS 뉴스 특보입니다. 어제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이백칠십일 명 나왔습니다. 엿새 만에 삼백 명 아래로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숫자죠. 방역당국은 일 차, 이 차 유행보다 지금의 삼 차 유행이 훨씬 심각하다고 강조하면서 내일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이런 비상 상황에 대해서 방역당국은 어떻게 국민에게 브리핑할까요? 브리핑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역당국의 코로나십구에 관한 대국민 브리핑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주영진의 뉴스 브리핑 오뉴스를 통해서 여러분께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SBS 뉴스특보 마칩니다.
네, 제이십팔 회 임방울 국악제 어, 광주 시- 빛고을 시민문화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특보 관계로 잠시 중단됐었는데요.
네.
어, 앞서 판소리 명창 부문 마지막 참가자 이경아님의 무대가 있었고요. 총점 어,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점은 사백팔십팔 점, 평균 점수는 구십칠 점 육 점을 기록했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